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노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노타가 오늘도 16%가 좀 빠졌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당장 노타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도 정말 많거든요. 정말 많은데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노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기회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무조건 기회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 노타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사업이 뭐죠? AI예요. 그죠? AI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있어요. 자, 김태호 노타 CTO AI 보편화 앞장설 것이다 라는 내용을 언급을 하고 있고, 지금 당장 기술적인 초심을 잃지 않기 바란다며 인공지능 AI 보편화에 가장 앞장서는 기업이 되고 싶다 라는 내용이 지금 당장 나타났죠. 그러니까 AI 쪽에서도 엄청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엄청난 파트너사를 보유하고 있는 노타, 이 기술력으로 엄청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노타 정부주도 자율주행 차, 그죠? On-device AI 기술 공급 중추 역할을 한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타나고 있어요. 신규 상장을 진행하자마자 이러한 재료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러한 내용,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노타, 엔비디아 퀄컴과 어깨 나란히 엣지 AI 기술로 MAD 등재됐다 라는 내용이 나타나는데, 지금 당장 이 MAD 같은 경우에는 산업 핵심 지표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2년 연속 이름을 올렸다라는 거거든요. 엔비디아, 퀄컴, 삼성전자 등 지금 이 세 가지의 기업이 전부 다 노타의 파트너사죠. 노타의 파트너사입니다. 그리고 이 노타가 얘네들한테 계속해서 기술을 어느 정도 보내주면서 파트너십을 엄청나게 유지를 하고 있고, 결론적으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뭐 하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노타가 가지고 있는 지금 피지컬AI 있죠. 이 피지컬AI 쪽으로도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엔비디아라는 기업 자체, 진짜 세계적인 기업이 노타한테, 그것도 신규 상장한 노타한테 이 피지컬AI 쪽으로도 엄청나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솔직히 저는 노타 관련해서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빠졌잖아요. 고점이 65,300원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쭉 밀리면서 지금 한 30,000원, 완전 반토막이 됐거든요. 반토막이 됐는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 차트는 굉장히 안 좋지만 재료적인 부분은 어떻죠? 그냥 저는 재료적인 부분을 오늘 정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린 건데 재료적인 부분은 어떻죠? 어마무시해요, 여러분들. 얘네들 10만원, 20만원 가도 정말 이상하지 않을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 AI나, 그죠? AI 중에서도 뭐 경량화 AI랑 피지컬AI, on-device AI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엄청나게 부각을 못 받고 있을 뿐 얘네들에 대한 재료는 엄청나다라는 거고, 얘네들이 주가를 한번 띄워주잖아요. 엄청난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자, 일단 내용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노타가 투자 경고 종목을 찍고 나서 주가를 쭉 눌러줬죠. 그죠? 쭉 눌러줬는데 노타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쌍봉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쌍봉인 만큼 찍고 눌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거든요, 노타가. 자, 그러면서 이 윗꼬리를 달고 쭉 밀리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는데, 자, 여기서부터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지금 당장 그냥 이거는 거래량이 얼마나 나왔는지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자, 상장을 하고 나서 쭉 올렸는데, 자, 거래량이 어떻죠? 요렇게 나왔죠. 근데 요때부터에 대한 거래량을 보세요. 완전 반토막이에요. 완전 반토막에 대한 거래량이 나타나면서 거래량도 없어. 거래량이 완전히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죠? 여기서 나타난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거고, 이쪽까지 다 열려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쪽까지 다 열려있는 구간이다. 지금 여기서 상한가로 끌어 말아 올려주면서 주가를 끌어 올려줬는데, 얘네들이 자, 상한가를 끌어 올려줬을 때에 대한 흐름을 자, 분봉으로 보게 된다고 하면 얘들이 상한가를 어떻게 끌어올려줬죠? 주가를 힘을 주면서 한순간에 끌어올려주고 상한가 안착. 여기서도 힘으로 끌어올려주면서 상한가 안착. 결론적으로 이제 5분봉, 3분봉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얘네들이 자, 상한가를 끌어올려줬을 때 눌림목이 큽니까? 눌림목이 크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크지 않다. 그만큼 요 물량은 다 뭐예요? 매수가 되는 물량들, 매수가 됐었던 물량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쪽에서 매수하는 사람들이 지금 물려있다라는 거고, 이 위쪽에서 매수하는 사람들도 물려있다라는 건데, 우리는 지금 당장 뭘 봐야 됩니까? 재료적인 부분을 봐야 되고, 재료적인 부분이 보면서 시장까지 같이 해봐야겠죠. 시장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노타 같은 경우에 재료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나 노타의 개인적인 악재로 주가가 빠지는 겁니까? 개인적인 악재로 주가가 빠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얘네들이 AI에 대해서 관심이 나오고 AI에 대해서 이슈가 나오게 된다고 하면 얘들에 대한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한순간에 주가 여기까지 끌어올려줄 거예요. 끌어올려줄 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명확한 일정까지 나와 있죠. 명확한 일정까지 남아있는데 일정도 같이 보시게 된다고 하면 지금 나 노타 관련해서 락업에 대한 일정을 봤었을 때 얘네들이 유통 가능 주식수가 415만 주거든요. 415만 주예요. 근데 지금 당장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365만 주가 쌓여 있고요. 그죠? 그리고 밑에 34만 주까지 했었을 때 400만 주거든요. 400만 주? 400만 주에 대한 물량이 1개월 차에 나온다라는 거야. 그리고 15일짜리에 대한 물량이 65만 7천 주. 그리고 현재 유통되고 있는 게 415만 주입니다. 그죠? 15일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풀리면 결론적으로 뭐예요? 유통 물량과 이 lockup 물량이 합쳐지면서 한 480만 주 정도가 되겠죠. 그죠? 480만 주 정도가 되면서 어느 정도 유통 물량이 늘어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고, 추가적으로 오늘이 이제 15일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좀 빠져나오는 날일 거예요. 그죠? 맞죠? 얘들 11월 3일 날 상장을 진행을 했고, 계산을 한번 해보면 3일, 7일, 14일, 그리고 15일차. 오늘이 이제 15일자에 대한 lockup 물량이 풀리는 날이었기 때문에 개파락이 나와주면서 어느 정도 lockup 물량이 풀렸다라는 거고, 지난 시장에 대한 영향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끌어올리지 못하는, 자, 이러한 부분이 나타났는데 이제 윗꼬리가 슬금슬금 달리죠. 그죠? 시가 자체가 14%였어요. 마이너스 14%였는데 얘들이 8%까지 끌어올려줬거든요. 이 부분은 뭐죠? 결론적으로 누군가 또 물량을 받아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받아주고 있었다라는 거. 지금나 노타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중요한 시기에 딱 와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15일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어느 정도 풀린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기관계들에 대한 물량이 어느 정도 풀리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어때요? 이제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세력들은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 이 400만 주, 이게 이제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이제 15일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풀리면서 유통 물량은 한 480만 주 정도가 될 거고요. 추가적으로 480만 주인 상태에서 400만 주에 대한 악성 물량, 이런 악성 물량이 나오면, 자, 고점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을 한다고 하더라도 고점에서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60% 빠집니다. 고점 대비해서 다시 한번 50%, 60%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노타가 아무리 좋고 긍정적인 재료, 파트너십, 파트너사가 엄청나게 세계적인 기업이라도 지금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일정에 맞춰서 우리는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무조건 가져가야 돼요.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 이 노타 관련해서 지난 물려있다 하신 분들 밑에서 이제 추매 타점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추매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그러니까 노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적인 브리핑과 일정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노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노타 관련해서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도 이제 주가 급등을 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드렸고, 계속해서 이제 올라간다라는 부분에서 말씀드렸는데, 저는 여러분들 이러한 영상을 찍으면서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제도 이제 노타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브리핑을 남겨드렸는데, 이 노타 관련해가지고 어제도 말씀드린 게 오늘이 15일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풀리는 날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개파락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브리핑을 남겨드렸는데, 오늘 브리핑을 남겨드린 게 전량 매도입니다. 이거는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자 보시게 되시면 제가 11월 11일 아직도 기억나요. 11월 11일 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뭐였죠? 최초로 말씀드린 겁니다. 이가격 전량 매도 준비해야 됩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근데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오늘도 주가가 좀 큰 폭으로 빠졌거든요. 근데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내용을 보면, 자, 어떻죠? 주가가? 오늘 14.5% 빠졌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14% 빠졌어요. 이틀 동안 28% 빠졌거든요. 마이너스 28% 빠졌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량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브리핑을 드린 날짜가 언제라고 그랬어요? 11월 11일이라고 그랬죠? 그죠? 근데 11월 11일이 언제입니까? 요 날이에요. 요 날이다라는 거예요. 완전 고점 라인에서 여러분들에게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실시간적인 타점과 대응 전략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노타 같은 경우에도 동일합니다. 지금 당장 주가가 급등할 수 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원익홀딩스처럼 고점까지 올라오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타점, 매도 타점 제공을 해드리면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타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 영상을 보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저는 보통 영상을 언제 찍어드리냐면 장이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많이 남겨드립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 같은 경우에도 5시가 넘었거든요. 그래서 시간 보시게 되시면, 자, 자, 현재 시간이에요. 지금 네이버 기준으로 현재 시간 17시 5분입니다. 11월 18일이고요. 17시 5분이에요. 5시입니다. 그죠? 정규장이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브리핑을 드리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으로 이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반드시 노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셔야 됩니다. 두 글자 문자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매수 매도 타점, 일정과 대응 전략까지 하나하나 실시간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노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관련해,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28,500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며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HTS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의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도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는 없어요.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라든지, 그리고 RSI라든지 MACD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100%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 번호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TXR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1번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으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젠백스처럼 100%, 200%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